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전국민 재난지원금 한 20조 원 이상 지급을 한 적이 있는데, 자, 정부에서 금융소비자, 그러니까 은행이나 보험회사, 증권회사를 거래하는 고객들 대부분 통장 하나씩은 가지고 있을 텐데요. 찾아가지 않은 돈이 무려 16조 원입니다. 이 16조 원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인데요. 이 돈을 대대적으로 고객들에게 돌려드리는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내가 미처 모르고 잠자는 휴면 계좌부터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주식, 또 보험료, 만기된 보험료 등 정말 다양한 환급금이 있는데요. 이거를 한목에 보이스피싱 걱정 안 하고 조회하고 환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정부 발표 자료를 가지고 핵심만 찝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행에 가시면은 이렇게 포스터를 볼 수 있는데요. 바로 내 계좌에서 잠자는 숨은 금융자산 찾기 캠페인 포스터입니다. 전 국민 모두 16조 원 정도 규모인데요. 자, 16조 원 이 돈을 찾기 위해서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 이 16조 원에는 휴면금융, 또 장기 미거래 금융자산이 12조 원, 휴면 금융자산이 1조 4천억 원, 그리고 미사용 카드 포인트가 2조 5천억 원입니다. 계좌수로는 한 2억 개가 된다고 하는데요. 캠페인 대상 금융자산 및 주관 기간을 보면은 요게 좀 다릅니다. 자, 예를 들어서 휴면예금과 휴면보험금은 서민금융진흥원과 금융결제원이 주관이 돼서 찾을 수가 있고요. 휴면성 증권, 그러니까 주식 있죠. 그리고 실기주 과실, 또 그 다음에 그 숨은 금융자산, 미사용 카드 포인트 이런 거는 금융투자협회, 또 한국예탁결제원, 여신금융협회 이렇게 주관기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좀 헷갈립니다. 정주화면으로 일단 확인을 해 주시고요. 그런데 그 걱정되는 게 한 가지 있죠. 바로 요거를 노리는 스미싱, 보이스피싱 사기범들이 또 우리를 노리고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환급금 캠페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문자나 이런 걸 보내서 사기를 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스미싱, 보이스피싱 주의하고 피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먼저 내가 번거롭더라도 한번 조회를 해봐야 되는데요. 금감원 금융소비자정보 포털 파인이라고 있는데요. 여기 들어가시면 모든 숨은 금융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 먼저 이 금감원 금융소비자정보 포털 파인을 조회를 하셔서 이렇게 휴면예금 보험금, 휴면성 증권, 실기주 과실, 장기 미거래, 미사용 카드 포인트 한 번에 일단 조회부터 하십시오. 이 조회를 한 다음에는 각 금융기관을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온라인에서 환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 방법이 보이스피싱을 피하고 내 숨겨진 돈을 찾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장기 미거래 금융자산 조회는 금융결제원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에서 은행, 저축은행, 증권사 본인 명의 계좌를 일괄 조회하시면 되는데 1년 이상 입출금 거래가 없고 잔액이 50만원 이하인 계좌에 대해서는 본인 명의의 타계좌로 바로 이전 또는 해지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소액 그 계좌는 바로 처리가 가능하고요. 휴면 금융자산 조회는 서민금융진흥원 또는 은행연합회, 금융협회 조회 시스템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꼭 조회를 해 주시고요. 서민금융진흥원은 휴면예금 찾아줌 서비스가 있고, 은행연합회에는 역시 휴면계좌 통합조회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이나 손해보험협회로 들어가시면 내보험 찾아줌이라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파인 포털을 통해서 찾아 들어가시면 빠릅니다. 자, 미사용 카드 포인트 조회는 여신금융협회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 서비스를 통해서 조회 및 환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장기 미거래 금융자산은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 payinfo.or.kr에서 한눈에 파악하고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미사용 카드 포인트는 여신금융협회 홈페이지에서 조회가 가능한데요. cardpoint.or.kr 여기로 접속하셔서 조회와 입금을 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휴면예금 및 휴면보험금은 서민금융진흥원의 휴면예금 찾아줌에서 본인 명의의 휴면예금 및 휴면보험금 잔액조회 및 이체가 가능합니다. 정주화면으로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휴면성 증권, 요게 좀 헷갈리실 텐데요. 금융투자협회의 휴면성 증권계좌 조회 시스템 또는 거래증권회사 홈페이지 HTS, MTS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잘 모르실 경우에는 증권회사 방문하셔서 바로 조회해 보시면 빠릅니다. 자, 실기주 과실은 한국예탁결제원 홈페이지에서 조회가 가능한데요. 이렇게 조회하신 후에 증권사 영업점을 방문해서 환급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금융권, 은행이나 보험회사, 또 증권회사 가시면 포스터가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4월 11일부터 5월 20일까지 숨은 휴면계좌 내 돈 찾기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간을 이용하시면 좀 더 빠르게 숨겨진 내 돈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참고 전화번호 첨부드립니다. 담당 부서가 많은데요. 정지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고, 대표적으로 금융위원회 금융소비자 정책과 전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신금융협회 디지털 제도부가 있는데요. 헷갈리실 때는 전화 주셔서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신문에 속보로도 올라와 있는데 숨은 금융자산 무려 16조 원 돌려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지금 캠페인으로 펼쳐지고 있다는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보이스피싱은 안 당하고 금융결제원, 금감원의 파인 포털에서 한복에 조회한 후에 해당 영업점을 방문하시거나 인터넷으로 입금을 받으시면 보이스피싱도 방지하면서 숨겨진 내 돈도 안전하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사항은 정지화면으로 꼼꼼히 체크해 주신다면 숨겨진 피 같은 돈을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꼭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